세상 편한 걸레 추천. 이걸로 욕실 유리 모든 공간이 깨끗해진다. 얘들아, 대박 아이템 발견했어. 너도 테이블에 음료 쏟고 그럴 때 있지. 매번 큰 걸레 꺼내서 닦기 귀찮잖아. 그런데 이제 걱정할 필요 없어. 바로 이 미니 걸레 휴대용 청소 고흡수 물걸레 테이블용 덕분에 말이야. 진짜 편리해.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테이블 닦을 수 있어. 게다가 흡수력도 뛰어나서 한 번에 싹 닦여. 브랜드명인 미니 걸레로 더 이상 여러 번 문지르지 않아도 된다고. 그리고 손으로 쉽게 세척할 수 있어서 위생적으로도 안심할 수 있어. 꼭 한번 써봐. 엄청 편할 거야. 지금 당장 하나 장만해 봐. 후회 안 할걸. 청소할 때마다 손에 물기랑 세제 묻는 거 진짜 짜증나지 않았어? 그리고 그 끝없는 걸레 짜기, 이제 그런 건 그만. 나 완전 대박인 물건 발견했어. 바로 재사용 스폰지 플랫 걸레야. 이게 얼마나 편한지 몰라. 손 안 대고도 물기를 싹 짜준다고. 더 이상 힘들게 세척하거나 물기 제거할 필요가 없겠지. 바닥도 계속 뽀송뽀송하게 유지돼. 진짜 새로운 청소의 시대야. 완전 신세계냐고. 우리 집 청소할 때마다 이거 덕분에 시간도 아끼고 기분도 좋아져. 너도 꼭 써봐. 완전 추천해. 너도 욕실 거울에 물자국 남는 거 매번 짜증났지 않아? 그런 문제를 이제 이걸로 해결할 수 있어. 미니 스펀지 데스크탑 걸레 초흡수 휴대용 욕실 청소 도구라는 이름부터 뭔가 대단하지 않아? 이 작은 친구가 전기 한 방울 없이도 강력한 흡수력을 자랑하면서 물자국을 싹 사라지게 해줘. 크기도 작아서 좁은 욕실에서도 쉽게 쓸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이야. 그리고 친환경 청소 방법이라 환경까지 생각한 신박한 아이템이지. 진짜 청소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거 바로 장바구니에 넣어야 해.